여러분, 스테이크를 구울 때 제일 헷갈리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소금을 언제 뿌려야 하느냐예요. 어떤 사람은 굽기 직전에 소금을 치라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굽기 한참 전부터 뿌려야 한다고 하죠. 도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건강한우입니다. 요즘 한우 스테이크용 구입하신 분들 중에 어, 괜히 비싼 고기를 샀는데 망치면 어쩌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한 요리 팁이 아니라 실험으로 증명된 소금 타이밍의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집에서도 실패 없이 완벽한 한우 스테이크 즐길 수 있도록 과학적 근거와 실전 팁을 시리즈로 전해드릴게요. 이런 유용한 정보 놓치기 싫다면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리 과학자 로페즈 알테의 The Food Lab에서는 스테이크를 여섯 덩이 준비해서 십 분 간격으로 소금을 뿌린 뒤 결과를 비교했어요. 자, 그럼 소금을 뿌리면 고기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엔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냥 겉에 하얗게 소금이 붙어있을 뿐이에요. 마치 눈이 땅 위에 앉아있는 것처럼요. 그런데 몇 분이 지나면 고기 속의 수분이 밖으로 밀려나옵니다. 소금이 물을 끌어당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해요. 이 상태에서 바로 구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팬이 아무리 뜨거워도 고기에서 나온 물이 증기로 바뀌느라 열이 다 낭비돼 버립니다. 그래서 겉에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더 지나서 약 사십 분 이상이 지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밖으로 나왔던 물이 다시 고기 안으로 쏙 들어가요. 그 사이에 소금도 함께 스며들어서 속살까지 간이 배고 소금이 근육 조직을 느슨하게 해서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스테이크를 구울 때 최소 사십 분 전에 소금을 뿌려라. 하지만 솔직히 고기 하나 굽는데 굽기 전에 사십 분이나 기다리기 힘드시잖아요. 빨리 먹고 싶은데 말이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굽기 직전에 바로 뿌려서 구워버리면 됩니다. 수분이 빠지기 전에 바로 구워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만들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소금을 굽기 바로 직전에 뿌리면 겉이 바삭하고 깔끔하게 구워지고요. 소금을 뿌리고 사십 분 이상이 지나면 속까지 간이 배고 촉촉한 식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분에서 삼십 분 사이는 물만 빠지고 맛은 없는 최악의 스테이크가 됩니다. 시간이 여유가 많다면 소금을 뿌린 뒤 하룻밤 냉장고에 두시면 더 좋습니다. 표면이 조금 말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구울 때 맛도 더 진해지고 마이야르 반응도 훨씬 잘 일어난다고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거예요. 소금을 뿌리고 나서 사십 분 사이만 피해라. 이 타이밍만 기억하시면 집에서도 레스토랑처럼 완벽한 스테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도 첫 번째로 먼저 강조하는 건 좋은 마블링의 고기를 고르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겁니다. 저희 건강한우는 투 플러스 등급 한우 중에서도 상위 등급 원육만 선별하고 영상 일 도의 저온 숙성실에서 최소 이 주 이상 숙성해서 고기의 풍미와 부드러움을 최고로 끌어올려서 보내드립니다. 또 모든 떡지방을 정성스럽게 제거하고 진공 포장보다 더 좋은 스킨 포장으로 집까지 아주 신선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드셔보신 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세요. 이상하게 다른 데보다 훨씬 부드럽고 고소하다고요. 혹시라도 제품에 문제가 생겨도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빠른 처리로 백 퍼센트 환불 또는 새 제품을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으니 스테이크용 한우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